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동안 잘 지냈습니까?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예루살렘 이사야에 대해서 이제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이제 예루살렘 이사야를 공부하기 전에 이사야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사야서는 모두 몇 장으로 되어 있습니까? 66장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런데 이제 66장은 굉장히 아마 방대한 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학자들이 66장을 다 연구해보고 조사해본 결과 이 66장은 한 분이 기록했다기보다는 최소한 두 사람 이상의 손에 의해서 작성이 됐을 거다라는 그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66장에는 역사적인 주제가 굉장히 넓게 분포되어 있단 말입니다. 적어도 200년에서 250년 사이에 일어난 사건들이 이사야 66장에 소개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한 사람이 그렇게 오랫동안 살 리도 없다. 그래서 아마 이사야라고 하는 분, 또 이사야 선지자를 따랐던 제자들, 혹은 후학들이 이제 이사야의 말씀을 모아서 나중에 기록한 것일 수도 있고, 또 나중에 발생된 그 예언들에 대해서 모아놓은 것들이 아마 이사야서 66장을 구성하고 있을 거다. 이제 이렇게 학자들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를 이제 크게 두 부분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요. 세 부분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1장에서부터 39장까지가 아마 본래 이사야의 저작일 거다. 그것을 우리는 예루살렘, 즉 남쪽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기 전에 예루살렘에서 활동했던 이사야, 이걸 가리켜서 예루살렘 이사야라고 이제 그렇게 부르죠. 그래서 원 이사야죠. 이렇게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40장에서 66장 이렇게 구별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걸 세분해 가지고 40에서 55장으로 구별하고, 그 다음에 56장에서 66장을 구별해서 40에서 55장을 가리켜서 제2 이사야라, 제2 이사야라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56에서 66장을 제3 이사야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공부할 파트는 이사야 1장에서부터 39장을 기록한 예루살렘 이사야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기초적인 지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신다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이사야서의 역사적인 배경을 살펴보면 역대기서에 의하면 웃시야라는 왕, 웃시야 왕은 아사랴 왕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멜랏을 건설해서 이제 유다에 귀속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레셋 땅을 공략하고 아라비아와 마온까지 그 세력을 확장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웃시야 왕이. 그래서 웃시야는 예루살렘 성에 망대를 세우고 그 예루살렘 성을 요새화했습니다. 그리고 목축과 영농을 위해서 관개시설을 확충했습니다. 이제 웃시야 왕 때는 굉장히 그 일을 많이 했죠. 웃시야 왕에게는 강력한 군대가 있었습니다. 또 강력한 군대가 있었고, 무기를 제조하는 기술자가 있어서 이들이 웃시야 군대의 힘을 지탱하는 아주 초석이 되었습니다. 제 책을 참고하면 이제 자세하게 아마 여러분들이 살펴볼 수 있을 겁니다. 역사적인 배경 두 번째로 살펴보면은 주전 8세기 말과 주전 7세기 약 한 100여 년에 걸쳐서 유다 전역에서 인구 증가와 생산성 향상이 이루어졌습니다. 바로 저 때는 언제입니까? 기원전 BC 722년에 무슨 사건이 일어났죠? 북왕국 이스라엘, 사마리아가 멸망한 해입니다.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의 지도층들 약 27,000명은 아시리아로 끌려가고 남은 사람들은 그곳에 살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남쪽 유다로 이제 피난을 내려오게 됐죠. 그래서 이 시기에 남쪽 유다는 인구 증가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인구 증가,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생산성 향상이 이루어졌죠. 그래서 이제 그 어간에 히스기야 왕이 있었죠. 히스기야 때에 예루살렘 성벽을 확장시켜서 서쪽 구릉지대를 성벽으로 둘러쌌습니다. 그리고 형량법, 도량법, 인장, 은화, 도장 찍힌 항아리 손잡이가 있었는데요. 바로 이런 것들이 교역이 굉장히 활발했다, 이런 걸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형량법이 발전됐고 도량법이 있고 이제 인장이나 은화나 도장 이런 것들이 주로 상품을 거래할 때 규격화를 했거든요. 이제 수출과 수입을 하기 위해서는 규격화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교역이 발전되면서 이제 일정한 사이즈로 상품을 포장하는 규격화가 일어났을 거다. 이렇게 이제 짐작을 하는 거죠. 그것은 예루살렘의 통제를 받는 보다 체계적인 국가 계획 경제를 암시합니다. 체계적인 국가적인 또 계획 경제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사회가 많이 이제 변화했고 발전했다는 것을 보여주죠. 그래서 이제 기원전 9세기에서 8세기경의 이스라엘과 또 8세기에서 7세기 사이의 유다를 고고학적으로 이제 분석해 보면 이스라엘보다는 유다가 부의 지방 분산이 더 잘 이루어져 있었던 것 같다고 갓월드, 고트발트라고도 하는데 이사학자가 주장을 했습니다. 이건 재미난 현상인데요. 대부분 이제 남쪽 유다는 북쪽보다 재산 형성이 더 잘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북쪽은 왕들이 자주 갈림으로 인해서 혁명이 자주 일어났고 쿠데타도 자주 일어났죠. 그래서 왕조가 굉장히 단명했습니다, 북쪽은. 그런데 남쪽은 다윗 솔로몬을 이어서 이제 그 직계 후손들이 왕통을 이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8세기, 7세기경에 걸쳐서 유다가 이제 웃시야 왕에 이르러서 또 이제 히스기야 왕에 이르러서 굉장히 경제적으로 발전된 부를 일으켰다는 거죠. 또 이제 비교적 남쪽 유다는 재정적으로 안정이 돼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것도 오랜 동안 재정적으로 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지방으로도 그 국가의 재산이 골고루 분포돼 있었습니다. 이런 점들이 이제 북쪽 이스라엘보다는 상당히 다른 점이고, 남쪽 사회가 북쪽에 비해서는 굉장히 안정적이었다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거죠. 이제 예언자 이사야의 출신 및 생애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때 예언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1장에서 39장을 기록한 예루살렘 이사야입니다. 물론 성경에는 예루살렘 이사야라든가 제2 이사야라든가 제3 이사야라는 이런 호칭은 나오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학자들이 이사야를 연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편리하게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임시로 이제 잠정적인 이름을 붙인 거죠. 그렇다면 예루살렘 이사야의 이제는 누구냐? 아모스의 아들입니다. 자, 여기서의 아모스는 예언자 아모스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이 똑같은 동명이인이죠. 그래서 예언자 아모스는 전 시간에 공부했었죠. 그리고 남쪽 유다 출신으로서 북쪽에 가서 예언했던 사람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의 그 아버지도 아모스였는데 이 아모스는 별개의 인물이에요. 그 예언자가 아닌. 그래서 이제 이사야의 아버지도 아모스였습니다. 아모스의 아들로 이사야는 귀족 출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성장을 했고요. 예루살렘에서 성장하고 또 예루살렘에서 예언 활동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예루살렘 예언자라 그렇게 부르는 거죠. 그리고 지혜의 선생이었다 이렇게 성경에 나오기도 하고요. 또 이사야 선지자와 결혼했던 사람은 여자 선지자였습니다. 뉴섬이라는 학자는 이사야가 소명받은 곳이 제사장만이 들어가는 성전이었다. 이제 이걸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데요. 이제 제사장만이 들어가는 성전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사야도 제사장 가문에 속했을 거다. 그리고 이사야는 아마 대략 기원전 760년경일 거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기원전 760년경이라고 한다면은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 대략 한 40년 전이고, 그 당시에 또 북쪽에서는 아모스가 예언 활동을 했던 바로 그 시기입니다. 그때 이사야가 이제 태어났다고 보는 거죠. 이사야 6장에 보면은 이제 그 성전에서 이사야가 환상을 보죠. 그래서 이사야 6장에는 그 이제 이사야가 본 그 성전 그 환상을 기준으로 했을 때 주로 이제 이사야는 제사장 가문에 아마 속한 사람일 거다, 이렇게 추측할 수 있는 근거가 거기에 있는 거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사야의 아버지 아모스가 누구였느냐? 그 이사야의 아버지 아모스가 제사장이었는지 아니면 다른 사회적인 직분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이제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모스의 사회적 배경이 불분명했기 때문에 이제 이 이사야의 그 가문이 제사장이었다라는 확실한 그 결론을 내기가 참 어려워요. 만약에 아버지가 제사장 가문이었다면 이사야도 제사장 출신이었다고 이렇게 가문이거나 이제 그쪽에서 이제 유래됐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제 아버지에 대한 이제 자료가 없습니다, 거의.
그래서 불분명하고, 이사야는 예루살렘 성의 중앙사회 구조에 속한 상류계급에 속했어요. 이제 히스기야 왕에게 조언을 베풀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그 국가적인 일에 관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주변 예언자가 아닌 아마 중앙 사회 구조에 속한 상류계급에 속했어요. 그런다고 해서 이사야가 그 왕궁에 속한 예언자였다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이사야가 왕궁에 속해서 제사장 역할을 했던 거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이제 상류계층에 속하긴 했지만 그곳의 종교체제의 구성원은 아니었다는 거죠. 이제 세 번째로 한번 이사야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이사야는 정치 이론가나 역사신학자라기보다는 자신의 세계관에 의해서 어느 한편을 지지하는 행동하는 정치 예언자였다. 굉장히 아주 분명하게 이사야에 대해서 정의를 해 놓았는데요. 이사야는 정치 이론가나 역사학자라기보다는 중요한 건 자신의 세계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보통 예언자라고 할 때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하나님이 시킨 대로만 전달했던 전달자 정도로만 알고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예언자라고 하는 분들은 자신의 세계관이 아주 투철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역사에 대한 통찰력, 정치에 대한 통찰력, 어떤 자기 자신만이 갖고 있는 뚜렷한 세계관이 있었습니다. 그런 세계관에 하나님의 영적인 통찰력이 플러스돼서 하나의 예언자로서의 소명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이제 존경받는 종교인들은 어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세계관이 투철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정치, 역사, 종교, 사회, 문화 할 것 없이 다양한 지식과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과거의 구약성서 시대의 예언자들이 바로 그런 행동하는 예언자였고, 세상 일에도 무관심하지 않은 굉장히 적극적인 삶을 펼쳐갔던 예언자들이었습니다. 특히 이사야는 행동하는 정치 예언자였다. 여기서 말하는 정치라고 하는 것은 부정적인 의미라기보다는 왕에게 조언을 베풀고 앞으로 나라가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한 통찰력을 갖고 활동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반아시리아 당을 지지했을 거다. 굉장히 이제 블랭킨소프라고 하는 학자는 이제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이사야 선지자는 그 당시 그 히스기야 왕 때 아시리아가 이제 이스라엘, 이제 유다를 침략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이사야는 히스기야를 지지를 했습니다. 그런 걸 봐서 반아시리아 당을 아마 지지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사야는 작은 지지 세력을 가진, 또 여기서는 주변적 예언자였다라고 나옵니다. 상당히 그 중앙 정치에 참여를 많이 했지만 중앙에 속해 있는 거는 아니었습니다. 늘 왕궁에 머문다든가 이제 그 왕궁 예언자는 아니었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여기서는 주변적 예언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사야는 주변적 예언자라고 해서 중앙정부에 관여가 없었던 것이 아니고 중앙정부와 늘 관련이 있었던 소수의 지지 세력을 가졌던 주변 예언자입니다. 굉장히 이제 역할이 다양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사회의 반발로 인해서 그 세력은 위축되었을 거다. 이사야의 세력이 아마 위축되었을 테고, 이사야의 공적인 활동은 히스기야 통치 때까지 아마 중단되었을 거다. 이렇게 로버트 윌슨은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럼 예루살렘 이사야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아주 그 훌륭한 교육을 받았다. 그래서 교육을 많이 받은 지식층이었기 때문에 지혜의 교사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인이었다. 예언자들은 거의 다 시인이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예언자들이 전했던 그 신탁의 말씀은 굉장히 시적으로 되어 있어요. 전부 거의 다 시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설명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풍부한 아주 그 정서적으로 깊고 통찰력도 깊은 시 형태로 이제 대부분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죠. 그리고 그 이사야는 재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그의 추종자들, 아마 소수의 집단인 것 같은데요. 이사야의 추종자들은 최소한 30년 이상의 기간에 걸쳐서 정치에 개입을 아마 했을 거다. 그래서 굉장히 그 정치 예언자라고 할 만하죠. 그리고 애굽과의 관계를 반대했습니다. 애굽과의 관계를 반대하고 또 아시리아에게도 저항했습니다. 굉장히 그 어떤 독립주의자들이 많았죠. 히스기야 통치 말기에 혹은 그의 후계자 므낫세 통치 초기에 이사야는 아마 죽었을 거다. 히스기야가 말기까지, 히스기야 왕의 말기까지 활동을 했고요. 그런 걸 봐서 아마 예루살렘 이사야는 히스기야의 후계자인 므낫세 왕 통치 초기에 죽었을 거다라고 이제 블랭킨소프는 이제 얘기를 하죠.
대부분의 에브라임 예언자들은 주변적 예언자들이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이 북쪽 전승인 에브라임 예언자들은 주로 주변적인 예언자들이었죠. 그런데 이사야는 주변적 예언자면서도 중앙 예언자 역할을 어느 정도 수행을 했습니다. 중앙 예언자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한 것이 아니라 중앙의 정치 구조에 참여하면서도 또 이사야는 소수의 지지 집단을 갖고 있었다는 측면에서 아마 이제 주변 예언자였을 거다. 이렇게 두 가지 역할을 이제 한 걸로 볼 수가 있어요. 심지어는 그의 중재를 요청하는 사자를 보내기도 할 정도로 이제 그 히스기야 왕은 이사야를 의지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쓰면 좋을까 하고 이제 그 왕이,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에게 조언을 구했던 이제 이런 흔적이 성경에 나타나죠. 이제 이사야 예언자의 그 예언 활동을 살펴보겠는데, 그 예언 활동을 하는 그 역사적인 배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예언서를 공부할 때는 반드시 이스라엘의 역사적인 배경을 살펴봐야 되고, 어떤 역사적인 맥락 속에서, 어떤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예언자는 이런 말씀을 전했는가, 그리고 그 당시 사람들이 이런 그 예언자들의 말씀에 어떤 반응을 일으켰는가, 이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성경을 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이사야가 활동했던 주전 746년, 웃시야 왕이 죽은 해인 746년 혹은 740년경, 대략 웃시야 왕이 말기라고 볼 수 있겠죠. 웃시야 왕 말기에 아마 예언자로 부름을 받았을 거다. 대략 한 746년경, 746년, 740년경은 722년에 이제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를 따지면 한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대략 20년 전이겠죠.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그 국제적으로 정세가 아주 미묘하고 민감할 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한다라고 하는 것은 남왕국 유다에게도 굉장한 충격이 됐을 테고요. 그것이 아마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그리고 신학적으로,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굉장한 영향을 주었을 것입니다. 만약에 지금 남북한이 우리도 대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북한이 다른 나라에서 멸망한다면 그것은 남한한테도 굉장한 충격이 될 것이고 아주 엄청난 변화를 수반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역사의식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성경을 공부하면서 단순히 이사야는 이럴 때 활동을 했고, 또 이사야는 이런 말을 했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지켜야 되고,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사야 선지자가 전했던 또 보여주었던 역사의식입니다. 역사의식과 국제정세에 대한 통찰력, 우리 민족이 나아갈 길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그 통찰력을 얻는 것이 성경 공부하는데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럴 때 아마 성경은 우리 민족에게 친숙한 것이 될 것이고 기독교는 우리 민족에게 아주 친한 친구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만약에 우리 민족이나 역사나 아무 상관없이 교회가 진행이 된다든가 또 성경이 읽혀진다든가 그럴 때 과연 그것이 우리 민족에게 얼마나 친한 친구가 될 것인가는 심각하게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번 학기 때 여러분과 제가 공부하는 예언자와 사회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통찰력을 아마 제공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원전 740년경에 이제 이사야는 예언자로 부름을 받았고요. 아시리아 왕들, 이제 특별히 티글랏 빌레셋 3세, 샬마네셀 5세, 그리고 사르곤 2세, 산헤립, 이제 이런 그 이스리아 왕들이 있었는데, 아시리아 왕들이 있었는데, 아시리아 왕들이 이집트를 침공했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아시리아 왕들이 북왕국을 멸망했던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남쪽 유다는 굉장히 어려웠던 시절이죠. 그리고 아시리아가 이집트를 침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남쪽 유다의 땅을 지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땅을 이제 아시리아가 지나가도록 허락했다는 얘기는 이미 남쪽 유다도 이제 아시리아의 속국처럼 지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시대입니다. 굉장히 이제 유다의 그 운명이 풍전등화처럼 아주 어려워졌던 그런 시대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사야가 활동했던 제1기는 뭐냐? 1기는 이제 이사야가 소명받았을 때부터 아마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 때였을 거다. 바로 그때 이제 정치적, 경제적 번영이 있은 다음에 유다의 내적인 상황과 대결을 했다. 그래서 이제 웃시야 시대 때 굉장히 유다가 번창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히스기야 왕 때도 굉장히 이제 유다가 번창을 했을 때인데요. 그때 이제 정치적인 경제적인 번영을 이루자 유다 사람 역시 이제 잘못한 것들이 많았고 또 이방신을 섬기고 사회적으로 그 부패한 경우가 굉장히 많이 이제 발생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시리아는 북쪽 이스라엘의 위쪽에 위치한 나라고, 여기서는 에브라임은 북왕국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결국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은 뭐냐면은 시리아하고 이스라엘이 동맹을 맺어서 아시리아하고 이제 대치를 이루는 전쟁을 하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유다가 있어요. 그래서 유다와 아시리아가 이렇게 이제 손을 맺었습니다. 손을 맺으니까 이제 시리아와 이스라엘이 편을 맺어가지고 이렇게 유다를 먼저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야 유다를 제거하고 싶었는데 이제 시리아와 이스라엘이 합해 이제 동맹을 해가지고 남쪽 유다를 공격한 사건이 바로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입니다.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이라고 할 때 여러분들은 시리아하고 북쪽 이스라엘이 싸운 것처럼 생각하면 오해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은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이라고 했을 때는 마치 두 나라가 싸운 것처럼 보였는데 그게 아니고 시리아와 에브라임이 동맹을 맺어서 남쪽 유다를 공격한 전쟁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시리아와 이스라엘의 동맹이 바로 시리아 에브라임이고요. 그 시리아와 에브라임이 유다를 공격을 했는데 유다는 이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아시리아의 힘을 빌립니다. 그래가지고 아시리아가 이들을 공략해버리죠. 그래서 결국은 아시리아가 이스라엘을 멸망시켜버립니다. 바로 이런 사건이 벌어지죠. 이 기간에. 아주 국제적으로 굉장히 이제 복잡하고 어려운 그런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시대에 이제 그 이사야 선지자가 이제 예언을 한 제 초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제2기는 뭐냐? 다메섹이는 시리아의 수도입니다. 다메섹과 북이스라엘의 유다를 반아시리아 동맹에 끌어들이려고 했죠. 자, 이제 아시리아에 대항해서 시리아와 에브라임과 이제 그 유다가 한 연합이 돼서 아시리아에 대항하자. 그러니까 유다가 안 했습니다. 거기에 동조를 안 했어요. 왜냐하면 이 두 나라에 동조를 해봤자 이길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아시리아 편을 들었죠. 그것이 이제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을 유발시킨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리아인 다메섹과 에브라임인 북이스라엘이 유다를 반아시리아 동맹에 끌어들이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켰는데 그 전쟁을 가리켜서 시리아 에브라임 동맹 전쟁이라고 부르죠. 바로 이 시대를 포함해가지고 이사야는 이런 동맹 자체가 잘못됐다. 왜냐하면 이런 동맹이 남쪽 유다를 구원해 주지 못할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유다가 살아남기 위해서 아시리아의 힘을 끌어들였고 아시리아의 봉신으로 된 아하스 왕의 정책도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사야의 요지는 뭐였냐면은 아시리아의 편을 든 것도 잘못이고 시리아 에브라임 또 유다의 동맹에 가입하는 것도 잘못이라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뭐 하라는 얘기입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굉장히 애매합니다. 이사야의 의지는 분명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신정정치적인 입장에서 예언을 했습니다. 그 밑에 신정정치라는 말 나오죠? 신정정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통치를 의미합니다. 아시리아가 힘이 강하다고 해서 아시리아에 편든다고 해서 하나님을 이겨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상에서 강한 아시리아를 대항하기 위해서 다메섹과 북이스라엘과 유다가 연합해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결론은 뭐냐? 아시리아에 의해서 이제 그 이스라엘이 멸망하고요. 또 아시리아에서 유다가 속국이 되고 거의 멸망한 거나 다름없죠. 그리고 결국은 나중에 가서는 바벨론에 멸망할 하나의 과정 중에 있다는 것을 이미 이사야는 알았습니다. 이사야의 입장은 뭐냐? 너희들이 아무리 살아나려고 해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아주 절박하고도 분명한 그런 그 역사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의 이런 입장을 일반 백성들이 이해할 리가 없었죠. 일반 백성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되고 이제 자기 나라를 지켜야 되는데 이사야 입장에서는 너희들이 지키고 싶다고 해서 지켜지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통치 그리고 유다를 멸망시켜야만 되고 유다를 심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은 이미 정해졌다라고 이제 확신했고 그 유다의 멸망을 이사야는 이미 환상을 통해서 보았기 때문에 더 이상 물러날 수가 없던 거였습니다.